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이희호 여사를 추모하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정치적 동지를 넘어 나라의 민주화에 헌신했던 고인의 삶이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고 있는데요.
특별히 독실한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했던 고인의 생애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현근 앵커가 보도합니다.
정재계 주요 인사들이 이희호 여사의 빈소를 찾아 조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 사회적 약자를 위해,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했던 고인의 삶을 기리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김대중 전 대통령과 혼인 후 그의 내조 정치는 현대사의 큰 굴곡마다 빛을 발했습니다. 독재 정권과의 투쟁 선봉에 선 김 전 대통령 뒤엔 언제나 이 여사의 헌신적인 뒷바라지가 있었고 천구백칠십 년 초 유신 반대 투쟁에도 더 강력한 투쟁을 하시라며 남편을 독려하는 강골의 운동가 기질을 발휘했습니다. 이 여사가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기도하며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한 것은 정계에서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아내가 없었으면 지금의 내가 있기 어려웠다 이렇게 쓰신 것처럼 그 옆에는 정치적 동지이자 내조자로서 굳건하게 자리를 지킨 이희호 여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여사는 청와대에 머무는 동안 여성과 어린이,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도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대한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 총무 시절엔 남녀 차별적 법조항을 수정하는 데 힘썼고, 이런 활동은 천구백팔십구 년 남녀 차별적 내용을 일부 고친 가족법 개정의 성과를 낳았을 뿐 아니라 훗날 호주제 폐지로도 이어졌습니다. 고인의 삶 자체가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했던 몸부림이었습니다.
그 엄혹한 시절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그 시련을 극복하는 삶을 사신 그 생애, 참으로 존경의 염을 담아서.
교계도 애도의 뜻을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용정 총무를 비롯해 최영묵 정의평화위원장, 장상세계교회협 공동의장 등이 빈소를 찾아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한 사람의 신앙인이자 탁월한 지도자로 모두에게 귀감이 됐던 고인의 삶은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